아, 우리가 본격적으로 기자회견문을 말씀드리기 전에 에, 오늘의 이 긴급 지원이 가능하도록 어, 또 제안해 주시고 또 적극적으로 논의해 주시고 협조해 주시는 에, 우리 경기도의회 의장님, 또 민주당 원내대표님 각별히 감사 말씀드립니다. 이 위기의 시기에 우리 도의회와 또 도집행부가 우리 도민들을 이 위기 극복을 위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문제 제기해 주시고 또 해결책을 만들어 주시는 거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천삼백칠십만 경기도민 여러분, 장현국 경기도의회 의장님, 그리고 박근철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님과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우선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우리 경제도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소비가 심각하게 위축되고 경기가 급격하게 얼어붙고 있습니다. 특히 민생경제의 모세혈관이라 할 수 있는 소상공인과 영세 자영업자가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북적거려야 할 골목이 텅 비었습니다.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문을 닫는 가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소득의 극단적 양극화, 소비 절벽, 그리고 경기 침체라고 하는 악순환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이러한 위기의식 아래 추석 명절 전에 소상공인과 영세 자영업자, 전통시장 등 극단적 위기 상황에 빠진 골목경제 소생을 위해서 경기도가 경기도의회와 함께 지역화폐 인센티브를 활용한 소비 촉진 방안을 긴급하게 마련했습니다. 경기 지역화폐 충전 금액의 십 퍼센트인 기본 인센티브에 더해서 오는 구월 십팔일 예정일입니다. 십팔일부터 이십만 원 기준으로 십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삼만 원의 한정판 지역화폐를 추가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이십만 원을 충전할 때 사전 인센티브 이만 원 십 퍼센트를 지원하는 외에 거기에 더해서 이 개월 이내에 이십만 원을 사용할 경우 십오 퍼센트에 해당되는 삼만 원을 지원해서 총 오만 원을 지원하게 됩니다. 지역화폐 이십만 원을 충전해서 소비를 할 경우에 총 이십오만 원의 지역화폐를 사용할 수 있게 해서 합계 이십오 퍼센트의 인센티브 혜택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한정판 지역화폐는 예산 소진 시까지 경기 지역화폐 카드 또는 모바일을 소지한 모든 도민을 대상으로 선착순으로 지급할 예정입니다. 지류, 소위 과거에 말하는 상품권으로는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지역화폐 카드와 모바일, 지역화폐 모바일에 한정한다는 점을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이번에 준비한 한정판 지역화폐 인센티브 혜택을 받으시려면 구월 십팔일 이후 사용액 기준으로 늦어도 십일월 십칠일, 즉 두 달 안에 최소 이십만 원을 소비하셔야 됩니다. 기본 사전 인센티브 십 퍼센트는 종전처럼 충전을 할 때 즉시 지급되지만 소비 지원 목적의 한정판 인센티브 십오만 원, 저 삼만 원, 즉 십오 퍼센트는 이십만 원 이상의 소비가 확인된 후에 시월 이십육일 또는 십일월 이십육일에 지급됩니다. 사후 인센티브는 받은 날로부터 그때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참 일 개월, 일 개월 안에 사용하셔야 되고 일 개월이 초과되면 역시 소멸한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이번에 준비한 한정판 지역화폐 예산은 총 일천억 원으로 계획대로 집행된다면 약 삼백삼십삼만 명의 도민께서 혜택을 받고 골목 상권을 중심으로 중소상공인의 소비 매출은 최대로 약 팔천삼백억 원이 증가하고 그에 따른 생산 유발로 적게나마 멈춰가는 지역경제에 심폐소생 효과를 거둘 것으로 기대합니다. 소비 진작 정책이 보건 방역을 방해한다는 비난이 있을 수 있지만 보건 방역만큼 경제 방역도 중요합니다. 전쟁 중에도 최소한의 삶을 위해 소비는 해야 하고 상인은 물건을 팔아야 먹고 삽니다. 보건 방역에 더한 경제 방역을 위한 것인 만큼 도민 여러분께서는 소비 활동에 있어서도 철저하게 방역 지침을 준수해서 경제 방역과 보건 방역이 얼마든지 양립 가능하다는 것을 꼭 보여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도민 여러분, 이번 소비지원금 지급 정책 결정과 재원 마련은 전적으로 경기도의회와의 소통과 협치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경기도는 코로나 위기 긴급 지원 예산으로 오백억 원을 편성한 일이 있는데 같은 목적의 국비가 확보된 데다 일조 삼천육백억 원에 달하는 재난기본소득을 편성하게 되면서 오백억 원의 집행 필요성이 사라져서 이 오백억 원을 미래위기 대응을 위해 삭감하려고 이번 추경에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경기도의회가 먼저 당장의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서 지역화폐 인센티브를 활용한 경제 활성화 사업을 제안해 주셨습니다. 이에 경기도는 도의회의 제안을 수용하고 또 추가적 협의를 통해서 사업비를 이 배, 그 두 배 규모인 일천억 원으로 확대하게 됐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서 소중한 제안을 해주신 장현국 의장님, 그리고 박근철 원내대표님, 그리고 함께해 주시는 경기도의회 의원님 여러분께 각별히 감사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흔들림 없는 협치로 우리에게 닥친 위기를 슬기롭게 이겨내고 나아가서 뉴노멀 시대의 새로운 행정모범을 만들어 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도민 여러분, 이번 추석은 정말로 여러 가지로 어렵습니다. 명절 대목은 사라지고 귀성길마저 포기하게 됐습니다. 고향에서 가족 친지들과 얼굴 마주하는 것조차 쉽게 허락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두의 안전을 위해 이전과는 다른 상황을 감수해야 하고 새로운 미래를 희망적으로 준비해 가야 합니다. 그러나 도민 여러분, 위기는 기회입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평시에는 감히 생각하기 어려운, 그렇지만 힘들어도 반드시 가야 할 새로운 길을 모색하고 도전할 수 있습니다. 힘들 때일수록 콩알조차 나누는 연대감이 필요합니다. 경기도민 여러분의 굳건한 연대와 희망을 잃지 않는 불굴의 용기가 위기 극복의 힘이 될 것입니다. 비록 어려운 상황이지만 우리 도민 모두가 보건 방역에 더한 경제 방역의 주체로서 지역 경제와 경기도 공동체를 살리는 뜻깊은 한가위가 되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